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함께 운동해요.
어깨를 쫙 펴고 손을 쫙 펴고 손가락을 벌리고 어, 쫙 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 오른쪽으로 최대한 허리를 틀어줍니다. 어깨 팔에 힘을 주고 허리를 틀면서 뒤벽을 정면으로 본다 생각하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넷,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호흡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시작.
한 번 더 시작. 네, 이 운동을 해주면 횡격막을 강화를 시켜주는 운동이에요. 횡격막을 건강하게 해줘서 폐활량을 좋아지게 해주고 폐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천사 날개처럼 해서 힘을 팍 주고 틀어주는 운동이에요. 그러면 척추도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매일같이 이거 해서 횡격막을 건강해서 폐가 건강해지는 삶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